코로나십구 사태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중국 현지에 살고 있는 우리나라 교민들이죠. 전염병의 공포와 고립됐다는 외로움 속에서 힘겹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상하이 제주도민들의 이야기를 조인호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코로나의 공포가 밀려오면서 인구 이천사백만 명의 상하이는 유령도시로 변했습니다. 교민들이 모여 사는 한인촌 거리도 무서울 정도로 고요한 적막함에 휩싸였습니다.
바이러스의 공포로 인한 불안함이 제일 크죠. 어, 아이들 있는 가정 같은 경우는 삼 주째 지금 거의 집 밖을 못 나오는 가정도 있고요. 어린이들 마스크가 좀 부족해서 어, 그거를 좀 확보하려고 지금 여러 군데 좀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상하이에 사는 제주 출신 교민은 백여 명. 제주도가 마스크 천 개를 보냈지만 물류가 중단돼 아직까지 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서 마스크를 좀 많이 사가고 싶었는데 돈을 줘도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이제 제가 오기를 기다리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거든요. 마스크 몇 개 가지고 올 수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경제 활동이 중단되면서 교민들의 생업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지금 한 달째 판매도 안 되고 수입도 안 되고 현재 물류까지도 안 되고 있어서 유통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든 편이죠.
다음 주부터는 제주와 상하이를 오가는 항공 노선이 완전히 끊깁니다. 언제쯤 재개될지 지금은 기약하기 어렵지만 그때를 위해서라도 중국과 중국인에 대한 지나친 혐오는 자제해달라고 교민들은 이야기합니다.
우한에 있는, 어, 대한민국 국민들을 구출하는데 그 일 차 수송할 때 그 굉장히 많은 반대가 처음에 있었죠. 저희도 똑같은 이제 그런 경우가 있, 있었을 때 만약에 고국에 돌아가는데 그런 거, 그런, 어, 처지에 있다면 저희도 굉장히, 어, 슬펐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이것이 언젠가는 끝날 거고, 이 끝난 이후에, 어, 다시 한국과 중국의 교류가 이제 시작이, 다시 시작이 될 텐데, 특히 제주에 있는, 제주의 중국인들, 많은 중국인들을 좀 잘 위로해 주시는 것이 어떻겠나, 어, 하는 바람입니다.
엠비씨 NEWS 조인호입니다.